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반갑네, 친구. 내 자리도 있나? 싸움을 질질 끌 필요 있나? 빠르게 끝내버리자. 맛이 어떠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골칫거리들을 싹 쓸어버리는 문제 있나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너무 센데? 아, 망했다. 가시안 대장님 죽었다. 가시안 죽으면 끝이지 뭐. 아, 우리 넥서스 터졌네. 내가 넥서스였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같은 게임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개같은 게임 진짜. 내가 넥서스였는데 이거.
파괴되었습니다.
넥서스가 움직이면서 딜까지 해야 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아쉽네.
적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까비 까비. 하, 안 박으면 끝날 것 같으니까 어쩔 수가 없었다. 기회가 방금밖에 없었어. 리산이 빠지고 퀵실 그냥 뜬 상태에서 지금 안 박으면은 희망이 없어가지고. 음. 오로라 좋지? 근데 루시안, 아, 근데 정수약 탈자를 가는 게 일단 맞긴 한데 워낙 좋아가지고 없어도 근데 마나 안 모자란다 딱히. 오히려 그냥 초반에만 모자라가지고 후반 가면 어차피 이 마나도 안 달고 블루도 이제 먹어지니까. 아, 오연패네.
음. 몰락의 정수 가는 게 지금 약간 국룰이잖아. 몰락 정수. 그 다음에 또 뭐였지? 양날이나 어 그냥 무대 박으려나? 근데 뭔가 이 판에 뭐 난입이기도 했었는데 마순팔 딱히 그냥 이거 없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서. 근데 정수가 데미지도 좀 세고 해가지고 또 정수 그냥 박아야 되려나 싶기도 하고. 하... 몰락을 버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. 왜 정수 없지? 어. 마나 회복이 없어도 결국에 공격력에 스킬 가속에 치명타까지 들어있으니까 이것도 워낙 좋긴 한데 다 달려있어서 이만큼의 성능이 나오는 템이 마땅히 없어서 또 참 고민이네. 크라켄 가면은 쿨감이 없고 치명타랑 공격력이랑 스킬 가속까지 있는 게 결국에